여러분, 이거 실화냐고요? 오늘은 오타니 쇼헤이가 엠엘비 역사에 새로 쓴 믿을 수 없는 기록을 보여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마 입이 떡 벌어질 겁니다. 지난 십팔 일 엔엘씨에스 사 차전 오타니 쇼헤이 선발 투수로 나와 무려 육 이닝 무실점 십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일 번 타자로 나와 삼 타수 삼 안타, 홈런 세 개, 볼넷 한 개. 무슨 고교 야구도 아니고 일본 고교 야구에서도 투수가 삼 홈런을 친 사례는 없었습니다. 엠엘비에서도 이렇게 한 경기에 투수가 삼 홈런을 친 건 전무후무한 기록입니다. 오타니는 엠엘비 역사상 처음으로 선두타자로 홈런을 치면서 경기 시작부터 팬들을 경악시켰습니다. 포스트 시즌 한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친 투수는 이제 단 한 명, 바로 오타니입니다. 이전까지 일 경기 이 홈런을 친 투수는 있었지만 투수로서 삼 홈런과 오 탈삼진 이상을 동시에 기록한 선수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상상할 수 있나요? 이번 세 개의 홈런 타구 속도는 각각 백십육 점 오, 백십육 점 구, 백십삼 점 육 마일이었습니다. 스탯캐스트 도입 이후 한 경기에서 백십육 마일 이상 홈런 두 개 이상 친 선수도 오타니가 최초입니다. 홈런 중 가장 긴 것은 무려 사백육십구 피트, 약 백사십삼 미터. 다저스 스타디움에서만 사백오십 피트 이상 홈런을 여덟 개나 기록했는데 동료 중 두 개 이상 친 선수는 없다고 합니다. 오타니의 기록에는 동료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칠 회 마운드에서 내려왔을 때 알렉스 베시아가 후속 타자들을 완벽하게 막아 기록을 지켜주었습니다. 하지만 투타 겸업으로 이렇게까지 한 선수는 역사상 드뭅니다. 엠엘비닷컴은 이날 경기를 야구라는 스포츠의 가능성을 다시 쓴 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포스트 시즌 최근 칠 경기에서 이십구 타수 삼 안타, 삼진 열네 개로 부진했던 오타니가 단 한 경기 만에 그 모든 것을 털어버린 겁니다. 세계 각국 중계진들도 와우, 세상에, 이게 실화입니까? 같은 감탄사를 연발했고 국내 중계진으로 합석한 김병현 전 엠엘비 투수는 세 번째 홈런 순간 설마, 안 돼, 라며 경악했습니다. 다저스 동료 무키 베츠는 오늘 우리는 시카고 불스가 된 것 같았다, 며 그리고 그는 마이클 조던이었다, 고 표현했습니다. 이제 오타니에게 남은 건 올스타전 엠브이피, 월드시리즈 엠브이피, 사이영상 정도입니다. 지난해 월드시리즈에서는 오 경기 타율 영 점 일영오, 무홈런, 무타점으로 아쉬움을 남겼지만 올해는 그 치욕을 만회할 기회가 있습니다. 사이영상은 투수로 전념하면 충분히 가능하지만 투타 겸업을 고집하면 쉽지 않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타니는 매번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타니가 보여준 기록, 정말 믿기 어렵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엠엘비 역사상 최고의 경기 중 하나, 여러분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과연 그는 앞으로 또 어떤 신화를 만들어낼까요?